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상희 변호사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고부 갈등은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죠. 시어머니로부터 온갖 모진 시집살이를 겪고 결국 이혼에까지 이르는 경우에는 내가 억울해서 못 살겠다. 남편도 밉지만 시어머니, 시아버지도 같이 이혼소송에 피고로 넣어서 손해배상을 받게 해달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혼소송은 보통 남편과 아내의 싸움입니다. 기본적으로 두 사람이 소송의 당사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은 좀 익숙하지 않은, 그러나 궁금해하시는 시부모를 피고로 넣을 수 있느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무상으로 피고로 시부모를 넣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시어머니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이 부분은 이혼 사유로 저희 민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포커스는 기본적으로 성인 남녀입니다. 시집살이를 겪어서 물론 힘들 수는 있는데 이 심히 부당한 대우가 결국 이혼소송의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하느냐, 이 부분을 잘 판단을 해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교통정리를 남편이 잘해준다. 아무리 시어머니가 모진 시집살이를 시킨다고 해도 남편이 딱 내 편 들어준다. 이렇게만 되면 이혼에 이르는 경우는 사실 드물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는 남편이 확실하게 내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한테 가서 달래고 내 마음은 달래주지도 않고, 이렇게 중간에서 입장 정리를 명확하게 하지 않는 남편이 어떻게 보면은 이혼 소송의 결정적인 책임을 갖고 있다라고 재판부가 많이 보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런 부분에 관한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가 사실은 어려운 현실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시어머니로부터 폭행을 당한 거나 폭언을 당하거나 아주 모욕적인 언행들을 참고 살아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사진을 찍어 놓는다든지 아니면 문자 메시지를 저장해 놓는다든지 녹음 파일을 준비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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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결국에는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인 증거들이 있다. 내가 형사 고소도 진행을 했고 그리고 상해 진단서까지도 끊었다. 이런 경우에는 물론 위자료 청구가 가능은 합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세 번째, 그래서 위자료 청구를 하더라도 위자료 금액이 현실적으로는 만족감을 줄 만큼 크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했다라는 명확한 증거가 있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위자료는 정신적 손해라서 재판부에서 위자료 금액을 높게 책정하지 않고 있는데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만족할 만한 큰 금액을 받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통은 천만 원 받으면 와, 엄청 많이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부모를 피고로 집어넣는 케이스가 있긴 합니다. 어떤 경우냐면 시댁은 너무 부자야. 근데 시부모가 이 돈을 꽁꽁 쥐고 있는 거예요. 아들 앞으로 땅이라도 미리 증여를 한다든지 아니면 결혼할 때 집이라도 하나 마련해 준다든지 하면 이혼할 때 재산 분할로 남편 명의라고 하더라도 같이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남편은 아무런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 남편 앞으로는 재산도 없어. 그런데 시부모는 너무너무 잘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은 이혼을 하고 나서도 어차피 시부모 그늘 아래서 떵떵거리면서 아쉬움 없이 살 건데 이혼 소송에서 남편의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 보니까 재산 분할 받을 게 없어요. 그리고 양육비 책정을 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위자료 금액도 산정하고 재산 분할을 못 받더라도 적정한 양육비 산정을 위해서라도 시부모도 같이 피고로 넣는 경우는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장서 갈등도 꽤나 심각합니다. 예전에는 시집살이가 주된 문제가 됐다면 최근에는 아내분들이 너무 친정에 의지를 하는 거예요. 대부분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아이 양육을 친정어머니께 도움을 얻으면서 친정어머니가 집에 같이 거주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살림을 좀 같이 봐주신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모든 집안의 대소사를 어머니랑 상의하는 거예요. 남편은 이제 배제됐어. <laughs> 남편은 주로 회사에서 일만 하고 있고 아내분께서 엄마랑 모든 걸 다 의논하는 거예요. 이러면 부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더 나아가서 부부가 부부싸움을 했어. 그러면 와이프가 짐을 싸갖고 친정으로 가요. 친정 엄마가 사위를 불러내. 무슨 서방, 우리 귀한 딸 데려가서 호강은 못 시켜줄 망정 자네 이렇게 하면 되나 라고 해서 자꾸 부부싸움에 개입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남편 입장에서도 좀 어이가 없게 되는 거죠. 부부가 성인이 돼서 가정을 이루었으면 각자 본가에서부터 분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모든 일 순위는 내 아내, 내 남편이 되셔서 결혼 생활을 하시면 이런 문제로 이혼까지 이르는 길은 찾지 않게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